본사는 여기 있는 것처럼 싱가포르에 있어요.
싱가포르.
싱가포르는 못 가봤어요, 아직까지.
가봤죠.
저 회사 때문에는 못 가봤어요.
아, 그것 때문에 안 갔지만 갔죠.
예. 그래서 한 달 동안에 제품도 알아보고, 예? 그다음에 임상도 알아보고, 아, 근데 좀 틀리더라고요. 그래서 이걸 한국으로 들어왔어요. 근데 한국에 벌써 일본을 통해서 하시고 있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 본격적으로 한 거는 우리나라도 2월달, 3월달, 2월에 설 끼고 그랬잖아요. 한국도 3월달밖에 안 됐어요. 그다음에 이제 한국에 이제 좀 한다고 처음에 시작한 게 작년 12월달. 왜냐면 작년 12월 달부터 카드 결제가 됐어요. 그전에는 카드 결제가 안 돼갖고 등록할 수가 없었어요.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싱가포르 직접 가서 현금으로 이렇게 하든지 싱가포르 가서 카드를 결제해갖고 회원을 등록해서 들어오게 됐어요.
어.
한 달 동안 알아보고 제품도 먹어봤더니 아, 좀 틀리더라고요. 그래서 3월 달에 제가 이제 들어와서 3월 27일인가 첫 강의를 했어요. 공개 강좌를 했어요. 한국에서 많을 때는 150명, 뭐 200명일 때도 있었고요. 제일 처음에 할 때는 38명인가? 앉을 자리가 없어갖고 바닥에 앉아서 막 들었어요. 처음에는. 하여튼 그렇게 하다 보니까 아, 이거는 좀 운동으로 했으면 좋겠다. 지금 한국에 지사는 없어요. 예? 영양제 운동으로 하는 거 들어보셨어요, 우리 사장님? 예? 영양제를 운동으로 하는 거 들어보셨어요?
아니, 못 들어봤어요.
예. 예, 들어봤어요? 어디서 들어봤어요? 이 회사 말고 다른 데서.
네.
이 회사 말고 ST 생명과학,
STC 제품.
예?
ST 생명과학,
STC 제품.
ATC.
STC 생명과학 회사에서
STC.
아, 운동으로 하는 거 봤어요?
네,
그 회사 좋은 회사네.
네, 전화를 드리겠습니다.
예. 예.
알아서 하시면
하여튼 그래서 제가 이제 생명사랑 전달 운동이라고 생명을 사랑해서 요거를 좀 전달하는 운동으로 제가 했어요. 하다 보니까 환자가 많잖아요. 오는 게 너무 많아. 솔직히 내가 힘들어 지금은. 여기하고 전혀 관련 없는 사람들이 전화를 와요. 전화 안 받으면 혹시 우리 여기 사장님이 소개했잖아요. 사장님 소개한 걸 그것까지 생각해야 돼. 그 체면까지. 그래서 전화를 받아야 되고 문자도 놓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 왔어요. 하여튼 제 경험이고요. 이 회사는 리웨이입니다. 리웨이. 리웨이고요. 예. 본사는 싱가포르에 있습니다. 예?
저긴 것처럼 싱가포르에서 브랜드 대상도 받았고요. 아시아 Success Award에서 상도 받았어요. 이때는 그 싱가포르 장관이 와서 직접 이 상을 수여를 해 주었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것처럼 2003년도부터 원래는 2008년도 5년 동안 이 제품을 연구를 했어요. 네? 이 회사 이름이 리웨이고요. 이 회장 이름이 림분홍이에요. 이 사람은 미국에 유학을 또 갔다 온 사람이에요. 네? 닥터고요. 그래서 미국에서 유학 생활하면서 줄기세포를 공부를 했습니다. 네? 줄기세포 공부를 했고, 그 전에 네트워크 루스킨이라는 회사 아시죠? 네, 그 회사도 하셨던 분이에요. 그런 노하우를 통해서 원래는 2003년도부터 2006년도에 원래는 줄기세포를 공부했던 사람이에요. 그래서 이 회사가 처음에는 줄기세포 주사로 했어요. 주사. 근데 주사라면 부작용이 많잖아요. 그죠? 그리고 기존의 회사도 싱가포르의 4대 국민기업이에요. 리웨이 전에. 그 사람이 원래 가지고 있던 게 있어요. 거기에다가 이 리웨이를, 이 줄기세포를 접목해서 실질적인 것은 2008년도 7월 달에 이제 제품이 나와서 런칭을 해갖고 한 8명에서 10명이 되는 공간에서 시작을 했어요. 지금 그 인원이 수백만 명이 됐지만 처음에 줄기세포 주사로 나왔는데 이 주사는 문제가 많아요. 그걸 잘못하면 회사가, 기존에 있던 회사가 데미지를 입을 수 있잖아요. 그래서 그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다시 2년 동안 다시 또 연구를 했어요. 그래서 5년 만에 먹는 줄기세포가 전 세계 최초로 나오게 됐어요.